네, 오랜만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구상이라고 하는 시인이 있습니다. 그분의 시 중에 어, 말씀의 실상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영혼의 눈에 끼었던 무명의 백태가 벗어지며 어, 나를 에워싼 만유일체가 말씀임을 깨닫습니다. 어, 노상부심이 보아오던 손가락이 열 개인 것도 이적에나 접한 듯 새삼 놀라옵고, 창밖 울타리 한 구석 새로 피는 개나리 꽃도 부활의 시범을 보는 듯 사뭇 황홀합니다. 창창한 우주, 험악의 바다에 모래알보다도 작은 내가 말씀의 신령한 그 은혜로 이렇게 오물거리고 있음을 상상도 아니요 상징도 아닌 실상으로 깨닫습니다. 어, 이렇게 무명의 백태, 어, 믿음 없는 무명의 백태가 있을 땐 못 봤는데 그 영혼의 눈에 이렇게 백태가 벗어지면서 아, 모든 게 다 하나님이구나, 말씀으로 지어졌구나 하는 걸 느낀다. 어, 이렇게 손가락, 노상보아하던 손가락 열 개 또 이적에나 접한 듯 놀라옵고, 봄에 피는 개나리 꽃도 부활의 시범을 보는 듯 사뭇 황홀합니다 하는 아주 기막힌 시입니다. 하나님의 창조는 정말 보면 볼수록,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경이롭고 신기하고 신비롭습니다. 어떻게 그런 세상을 보면서 또 생명을 보면서 인체의 신비 그런 것들을 보면서 또 자식을 낳아 기르면서 하나님이 있다는 생각을 못하는지 정말 이해가 잘 되지를 않습니다. 하나님 창조의 절정은 인간입니다. 사람의 영과 마음과 혼과 육 모두가 다 경이롭습니다. 인체도 참 신비롭지만 그 사람의 마음속에 심어놓으신 마음, 생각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섬세한 하나님의 창조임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어, 높은 곳을 가면 다리가 떨립니다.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물러섭니다. 하나님이 만든 겁니다. 생명보호장치입니다. 여러분, 높은 데에 갔는데도 겁이 안 나면 안전할까요? 위험할까요? 위험하잖아요. 그러니까 다리가 떨리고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물러서게 해요. 어, 죽음을 무서워하게 함으로 생명을 지키고 보호하게 하신 하나님의 창조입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생명보호 장치와 기능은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아, 배고픔과 배부름을 느끼는 것, 이것도 생각해보면 참 신기합니다. 절묘합니다. 하나님의 생명보호 장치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배고픔을 느끼지 못하면 굶어 죽을 거고요. 배부름을 느끼지 못한다면 폭식과 과식으로 배 터져 죽을 겁니다.
어, 때가 되면 배가 고파서 자꾸 먹게 되고요. 어, 그러니까 어떻게 하든지 먹어서 살려고 하고요. 또 아무리 맛있는 것도요, 어, 정말 맛있어서 뭐 천리길을 찾아간 음식도 어느 정도 차면 그 이상 더 안 먹게 됩니다. 못 먹게 됩니다. 배가 불러서. 그게 하나님이 다 만들어주신 생명보호 장치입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범죄하면서부터 세상도 파괴되고 인간도 파괴되고 이런 모든 생명보호장치 기능 같은 것들이 하나하나 조금씩 조금씩 고장나기 시작했습니다. 어, 선악과를 따먹은 건 죄인데 죄의 세상과 사람이 오염되면서부터 이런 기능들이 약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죄의 뿌리는 욕심인데 그 죄된 욕심이 배부름의 기능을 망가뜨렸습니다. 어느 정도 되면 아, 만족하다, 기쁘다, 감사하다 이렇게 자족할 줄 알아야 되는데 이게 풀려버렸습니다. 배가 꽉 찼는데 이제 충분한데 더 넘으면 안 되는데 계속 넘어가게 만듭니다. 예수님은 주기도문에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라고 기도하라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 기도 마음에 드세요? 나는 안 들던데요. 아, 째째, 그거 갖고 어떻게 살라고 밥만 먹고 사나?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저는 처음에 그 기도가 정말 마음에 안 들었어요. 참, 예수님은 그렇게 사실 수 있지만 우리가 어떻게 그렇게 사나? 조금 더 주시지, 일용할 양식. 하나님 그렇게 가르쳐 주셨어요. 사람은 그 욕심 때문에 일용할 양식 정도에는 절대로 만족하지 못합니다. 그러고는 그 배가 불렀는데도 예수님 보시기에 하나님 보시기에 충분한데도 충분하다 생각하지 않아서 자꾸 욕심을 부립니다. 세상에 이 배부름의 기능을 잃어버린 건 사람밖에 없습니다. 모든 하나님의 피조물은 이 기능이 다 살아 있습니다. 호랑이나 사자와 같은 힘센 동물도 일용할 양식을 넘어서는 욕심을 절대로 부리지 않습니다. 본능적으로 부리질 않습니다. 만일 호랑이나 사자와 같은 동물이 우리 사람들처럼 욕심을 부린다면, 욕심으로 사냥한다면 세상에 나만 할 동물이 어디 있겠습니까? 호랑이 사자 집에는 냉장고가 없다네요. 그냥 먹고 끝내고 먹고 끝내고 먹을 거 있으면 또 잡아먹고, 그리고 먹고 배부르면은요 앞에 뭐가 왔다 갔다 해도 거들떠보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약한 동물들도요 다 알아요. 사자가 뭐 하나 잡아먹으면은요 그 다음엔 안심해요. 당분간은 안전하다. 예, 그 동물의 세계 보면 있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이 세상이 균형이 잡히고 평화가 유지되는 겁니다.
사자가 그 사냥을 욕심으로 해서 하면 욕심으로 다 먹지도 못할 동물을 사냥해서 쌓아놓는다면 그건 필시 썩을 거고 먹지도 못할 거고 썩을 거고 그러면 씨가 마를 거고 그러면 자기도 죽을 거고 그럴 겁니다. 근데 절대로 호랑이나 사자는 그런 어리석은 짓 하지 않습니다. 근데 만물의 영장이라고 하는 인간이 호랑이나 사자도 하지 않는 그 어리석은 짓을 합니다. 그래서 세상과 자연과 환경과 자신을 파괴합니다. 모든 것을 썩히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결국은 죽어갑니다. 여러분, 세상이 인간의 욕심 때문에 썩어가는 거 잘 알고 계시죠? 환경도 파괴되고 자연도 파괴되고 자원도 파괴되고 사람이 손 가는 곳에는 나만 아는 게 없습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두고두고 생각해도 진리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어느 유명한 운동선수의 부인이 큰 부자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 부모가 부자여서 재산이 일조가 넘는 재산을 상속받았다네요. 예, 뭐 그런, 그렇게 있겠죠. 근데 일조 원, 과연 얼마나 큰 돈일까요? 일조 원. 아세요, 좀? 제가 그날 일조 원을 묵상해 봤어요. <laughs> 이게 얼마나 큰 돈인가, 필요한 돈인가 생각했어요. 쓸 수는 있는 돈인가. 어, 제가 아내에게 은퇴 앞두고 물었었어요. 몇 년 전에 은퇴하면 교회가 월급 안 줄 텐데 당신 한 달에 얼마면 살 수 있겠어? 어, 얘기했더니 그냥 쉽게 얘기하대요. 뭐 백오십만 원이면 충분히 살겠지 뭐. 어, 그래서 안심이 됐어요. 왜? 제 연금이 그보다 많거든요. 그래서 어, 됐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 드릴 건 아닌데 여러분 한 달에 얼마 정도 생활비면은 괜찮으시겠어요? 우리 아내는 백오십만 원 얘기했으니까 한 삼백만 원이면 잘 살 것 같으네요. 그런데 뭐 한 제가 줄 건 아니지만 그냥 한번 <laughs> 생각만으로 한 삼천만 원 정도씩 쓰면 어떨까요? 조금 더 드려야 될까요? 예, 그 삼천만 원씩 쓰는 사람이 세상에 몇이나 있기야 있겠지만 뭐 몇이나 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계산하지 말고 제가 묻는 말에 대답해 보세요. 절대 계산하지 말고, 계산하면 아니까. 일조 원이라고 하는 돈을 창고에 쌓아놓고 매달 삼천만 원씩 빼가다 쓰는 거예요. 몇 년 쓸까요? 몇 년 쓰면 없어질까요? 삼천만 원씩.
이제 계산해 볼까요? 삼천만 원을 일 년 꺼냈으면 삼억 육천만 원, 십 년 꺼냈으면 삼십육억 원, 백 년 꺼냈으면 삼백육십억, 천 년 꺼냈으면 삼천육백억. 그런데도 아직도 육천사백억이 남아 계셔요. 그게 일조 원이라는 돈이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삼천 년 꺼내 가면 어 이제 바닥났네 이러는데, 저분은 벌써 썩어서 흙 다 됐을 거예요. 삼천 년이 흘렀는데. 여러분, 그러니까 일조 원이라고 하는 돈은 우리가 쓸 수 있는 돈입니까? 쓸 수 없는 돈입니까? 쓸 수 없는 돈입니다. 쓸 데도 없습니다. 쓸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쓰지도 못할 돈을 사람은 욕심으로 쟁여놓습니다. 사자는 절대로 일조억 쌓아놓지 않습니다. 그냥 일용할 양식, 그래서 전력을 다해 사냥하고 먹고는 그 다음에 앞에 얼쩡거려도 너 잘 살아라 그러고 내버려 두지, 이렇게 썩히고 쌓아두고 이러는 짓 하지 않습니다. 근데 문제는 일조 원을 모으면 행복할까요? 배부를까요? 여러분, 배부름의 기능이 망가져서 일조 원까지 간 겁니다. 일조 원이 갔다고 배부름의 기능이 채워질까요? 그건 고장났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일조가 백조 되고 천조 되고 그래 봐도 거기서 거깁니다. 행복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면 돈이 한 능력 있는 사자 호랑이 같은 사람들, 이리 같은 사람, 성경에 얘기하면 이리 같은 사람들에 의해서 돈이 한쪽으로 몰리게 돼서 썩으면 한쪽은 어떤 일이 일어나나 하루에 일불도 벌지 못해서 절대 가난에 허덕이는 계층이 생겨납니다. 어, 여러분, 세계 빈곤한 나라들, 우리도 과거에 그렇게 살았는데요. 여러분, 상상을 초월한 가난을 겪고 있습니다. 어, 저도 요즘 커피 맛 들려가지고 커피 늘 마시는데, 제가 케냐 가서 커피 농장 가본 적이 있어요. 그 젊은이들이, 그 농장에서 일하는 젊은이들이 커피 이렇게 마대자루에 자기 몸집보다 몇 배나 커 보이는 그거 말고 땡볕에, 그 뜨거운 땡볕에 걸어가는 거 봤어요. 제가 물었어요. 저, 저 친구들 하루 얼마나 버냐 했더니 하루 일불 못 법니다. 어, 정말 가난한 아이들, 뭐 돌 깨면서 열 살, 일곱 살 뭐 이런 아이들이 노동에 착취당하면서 하는데 그 아이들도 일불 벌지 못합니다. 쓰레기 더미 뒤지고 그러고 살면서 먹지 못하고 굶고 병들면 죽고 그러는 것. 어, 몇 년 전에 우리 손자아이가 유사폐렴에 걸려서 밤에 응급실로 뛰어들어갔어요. 우리 진욱이 죽었게요? 안 죽었게요?
우리나라에서는 안 죽습니다. 절대로 죽지 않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했어요. 우리가 그 섬기는 말라위, 우리 진욱이가 말라위에서 태어났으면 걔는 백 퍼센트 죽었습니다. 그날 그 병으로. 왜? 뭐 어떻게 해볼 길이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항생제 조금 처방하고 며칠 기다리면 나을 수 있는데 그게 없어서 죽어갑니다. 왜냐하면 돈이 엉뚱한 데가 쌓여서 썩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행복은, 생명은, 구원은 욕심을 채움에 있지 않습니다. 채워지지 않습니다. 욕심은 절대로 채워지지 않습니다. 내가 주는 물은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은 속에서 솟아나는 생수가 되리라. 세상의 욕심은 절대로 채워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행복은, 생명은, 구원은 오히려 반대입니다. 욕심을 버리고 통제함에 있습니다. 욕심을 다스릴 수 있으면 그때 건강함이 옵니다. 행복함이 옵니다. 먹는 것도 절제하면 건강해집니다. 이 절제 은사를 받을 수 있으면 그때부터 구원, 행복, 건강, 생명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그런데 그 욕심을 버림이 우리 인간에게는 정말 불가능에 가까우리만큼 힘들고 어렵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 욕심을 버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욕심을 버리고 배부름의 기능을 회복할 수 있을까? 일용할 양식에 만족하고 작은 일에도 감사하고 기뻐하며 행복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상투적인 말 같지만 결국은 믿음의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욕심은 믿지 못함에서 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믿어지지 않기 때문에 욕심을 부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믿어지면 욕심이 안 생깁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하나님이 전능하신 것을 믿고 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아버지라는 것을 믿으면 그 다음에 욕심 안 생겨. 우리 아버지 부자인데 뭐. 어, 저희 집 아이들이 그렇게 크게 욕심 사나운 놈이 뭐 다 있기는 있지만 뭐 그렇게 욕심 사나운 놈이 없습니다. 애들이 뭘 먹다가 그래도 할머니 할아버지가 야 할아버지 좀 줘 하면 뭐 다 줍니다. 애들. 몇 년 전에 쿠키 귤을 하도 맛있게 먹길래 먹고 싶어서가 아니라 하도 맛있게 먹길래 할아버지도 좀 줘 그랬더니 뭐 영 점 일 초도 안 걸리게 이백 골 뽑아서 주더라고요. 근데 걔는 그걸 왜 주는가 하면 그거 주면 또 있는데 뭐 할, 할아버지가 또 줄 텐데, 이런 그 기본적인 믿음이 있으니까 움켜져 안 돼, 이게 없어요. 근데 우리 그 조카, 조카란다. 우리 그 손자 진욱이가 이게 안 줘요.
어느 날 뭘 달랬더니 안 돼 이러는데요. 이게 뭐 이런 새끼가 다 있나 <laughs> 싶었어요. 우리 집에 없는 새끼인데 이거 <laughs> 안 줘요. 그 안 주는 게 아니라 걔는 못 줘요. 이게 절대로 안 줘요. 그래서 참 당황스러웠어요. 우리 집에 없는 종자이기 때문에. 근데 안 주는 정도가 아니라 자기도 못 먹어요. 얘는 뭘 먹을 걸 주면 못 먹어요. 아까워서. 이게 지나친 거예요. 뭐 아깝다는 걸 애들이 뭐 그렇게 알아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개를 뭘 먹이려면 두 개를 줘야 돼요. 양손에 잡으면 한 손을 먹어요. 근데 한 손을 먹는 것도 덥석덥석 못 먹어요. 없어지는 게 너무 아까워가지고. 뭐 이렇게 깨지락깨지락 거려요. 이게 왜 그런가? 우리 집에는 없는 종자인데 생각했어요. 이유를 나중에 알았어요. 우리 며느리가 우리 진욱이 낳았을 때 어린이집 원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진욱이는 태어나면서부터 엄마가 몸 가누고서부터는 엄마하고 같이 어린이집을 출근하는 겁니다. 거기서 같이 어린이집 있는 애들하고 같이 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놈이 엄마를 독점하지 못하기 때문에 헛헛한 거예요. 내 엄마인데 어린이집 원장이니까 자기 새끼만 돌볼 수는 없잖아요. 똑같이 돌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엄마가 독점이 안 되는 거예요. 엄마를 공유한 거예요. 여기서 문제가 생겼어요. 여러분, 그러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랑을 충분히 받지 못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사랑을 받지 못하면 신뢰가 없어집니다. 여러분, 교육학에서 가장 먼저 생겨나야 되는 일이 기본적인 신뢰라 그럽니다. 기본적인 신뢰는 충분한 사랑을 받을 때만 아이에게 생깁니다. 울면 젖주고 안아주고 이렇게 되면 아이가 무의식적으로 아, 세상은 믿을만하다 하는 기본적인 신뢰가 생기고, 그 기본적인 신뢰 때문에 긍정적인 마인드가 생기고 용기가 생기고 창의력이 생기고 남에 대한 관대함이 생기고 이런 것들이 막 자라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깨지면은요, 불신이 생깁니다. 어, 나는 내 인생은 내가 챙겨야 돼. 누구도 쉽게 말하면 믿을 사람 아무도 없어. 그래서 움켜잡는 겁니다. 어, 고아원에서 부모 없이 그렇게 충분한 사랑을 받지 못하는 아이들의 특징은 먹을 것을 움켜잡고 잡으면 이불 속에 갖다 감춥니다. 그래서 이게 과자는 괜찮은데 과일 같은 거 집어넣고 잊어버리면 이불이 썩습니다. 그런 일들이 고아원에서 종종 일어나는 일입니다. 진욱이가 그랬어요. 그 때문이었어요. 우리 막내가 목사 안수를 받고 부목사 청빙을 받았습니다. 우리 며느리가 어린이집 원장을 그만두었습니다. 진욱이가 엄마 독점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줍니다.
어, 여러분, 불신, 믿음 없으면 불안을 가져요. 믿지 못하니까 불안한 거예요. 불안하니까 챙기는 거예요. 있을 때 챙겨야 되고 이렇게 움켜잡아야 되고. 그러니까 모든 죄, 죄의 뿌리가 되는 욕심은 결국 선악과 따먹은 하나님 부인한 데서 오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여러분 욕심이 절제됩니다. 예수 잘 믿으면 부자 되는 게 아닙니다. 예수 믿으면 부자 된다고 얘기하는 건 여러분 그건 종교적인 사기입니다. 여러분, 부자가 꼭 나쁜 건 아닌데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것이지 예수를 믿으면 부자 돼, 이렇게 교인들 가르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신앙이 잘못되면 그걸 기복적인 신앙이라 그러는데 욕심을 채우려고 예수를 믿고 그걸 기도의 능력인 줄로 생각하면 이거 교회가 한참 잘못 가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예수를 믿으면 믿을수록 욕심이 채워지는 게 아니라 세상의 것들이 이렇게 다 채워지는 게 아니라 그거 없어도 행복하고 그거 없어도 감사하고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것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이 축복을 받게 되는 거예요. 채워져서 하는 게 아니라 배부름의 기능이 작동해서 일용할 양식에도 감사하고 더 욕심 부리지 않고, 그러니까 쓸데없이 쌓아두지 않고, 그러니까 쓸데없이 다른 사람 굶기지 않고, 이게 잘 유통하고 소통하는 아름다운 세상에 대해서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뒹구는 하나님의 나라, 평화로운 세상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신앙의 능력은 욕심이 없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세상과 욕심에 집착하지 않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배부릅니다. 그렇게 되면 만족합니다. 그렇게 되면 범사가 감사합니다. 그렇게 되면 항상 기쁩니다. 그리고 남는 것은 쌓아 썩히지 않게 되고 부족한 이웃들과 함께 나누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부자도 살고 가난한 사람도 살게 됩니다. 이 땅에 평화가 임합니다. 여러분, 성경이 얘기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렇게 꼭 뭐 영적인 거지만 그렇게 신령하고 영적이고 신비하고 뭐 이런 것들만이 아닙니다. 구약에 설명되는 하나님의 나라는 욕심이 통제돼서 있는 자와 없는 자가 함께 유통하고 소통하고 그래서 서로 만족하고 사는 평화로운 세상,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뒹구는 세상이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게 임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욕심이 없으니까 돈은 벌 필요가 없죠.
일할 필요 없죠? 그렇게 죽어라고 무슨 사업을 하고 뭘 성공하려고 그럴 필요 없죠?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일해야죠. 열심히 해야죠. 어, 열심히 일하다 보는데 뭐 꼭 돈을 벌려고 한 건 아닌데 돈이 벌어지는 수도 있잖아요. 뭐 여러분은 경험이 없으시죠? <laughs> 그런 것도 다 있나? 뭐 그럴 수 있지만, 예, 부자들은 돈이 벌어지는 사람들 같더라고요. 뭐 그런, 그래서 저는 돈은, 돈도 은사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하나님 주신 재능이죠. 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도 그런 은사 혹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욕심 없는 사람이 돈을 벌면 세상에 복을 받아요. 욕심 없는 사람이 돈을 벌지 못하면 자기는 괜찮은데 남한테 도움도 안 돼요. 근데 욕심 없는 사람은요, 돈 별로 없어도 괜찮아, 나 이거면 충분해. 그래서 자기 행복하게 살아요. 그런데 뭐 열심히 일하다 보니까 성공도 해요, 출세도 해요, 높아도 줘요, 돈도 벌어요. 돈은 벌었는데 돈에 대한 욕심 별로 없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그러면 나누게 돼요. 이렇게 잘 유통이 돼요. 그래서 야, 같이 살자, 같이 먹자. 쓸 일이 있으면 어, 거기도 쓰고, 어, 여기다 쓰라고 하나님 주신 모양이구나. 이 사람 도우라고 하나님 주신 모양이구나. 이렇게 되면 이게 되는 거예요. 어, 오늘 본문의 말씀, 제가 참 좋아하는 말씀이고 여러분도 좋아하는 말씀인데, 자족하기를 배웠나니. 여러분, 이게 얼마나 기가 막힌 말씀이에요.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어. 어, 무슨 뭐 궁핍에도 또 빈곤함에도 비천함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나는 어, 자족하기를 배웠다라고 하는 그 간증을 했어요. 이게 바로 사도 바울이에요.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내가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에 배부르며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거 얼마나 근사한 말. 이게 예수 믿으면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죠. 여러분, 바울은 비천에 처할 줄 안다 그랬어요. 그 뜻이 뭔가, 난 가난해도 기죽지 않아. 나 본래 그렇게 뭐 많이 먹는 사람 아니거든. 조금만 먹어도 배불러. 뭐 그래서 비천한데 뭐 그렇게 힘들지 않더라. 근데 풍부에 처할 줄 안다는 건 뭘까요? 여러분, 부자의 도리를 안다는 거예요. 욕심이 없으니까 풍부함을 욕심으로 끌고 앉아 있는 게 아니라 풍부함을 소명감으로 잘 쓰니 그게 풍부에 처할 줄 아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그것도 재밌잖아요. 풍부에 처해서 욕심 없으니까 같이 나누고 여러 사람 살리고 나만 잘 사는 게 아니라 남도 잘 살게 하고, 그리고 이 좋은 세상 만들어가니까 야, 풍부한 것도 재밌다. 가난? 뭐 그것도 괜찮은데 뭐 가난하다 기죽고 뭐 있어? 비천하면 비천한 대로, 풍부하면 풍부한 대로, 높으면 높은 대로, 낮으면 낮은 대로, 내 주 예수 모신 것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이게 예수 믿는 도리인 줄로 믿습니다. 오순절날 성령으로 거듭남을 체험했던 사도행전의 초대교회 교인들도 성령 받고 하나님의 나라를 보면서부터 욕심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같이 살게 되었어요. 저 이제 은퇴가 돼서 자꾸 은퇴 얘기를 하는데 올해 은퇴인데요. 이제는 뭐 육십오 세, 뭐 우리나라 예순여섯인데 이제 노인 소리는 못 하겠대요. 유엔이 정했대요. 뭐 발표했다나 뭐 어쨌다나 육십오 세까지 청년이라는데요. 근데 그럴 법해요. 그렇죠? 육십오 세까지 청년이고 뭐 칠십오 세까지를 청장년이라 그런다네. 거길 장년이라 그러고 노년은 그거 넘어가야 된다네. 아직도 모르네요. 그러니까. 그렇지만 뭐 옛날 생각하면 저도 이제 노년이잖아요. 여러분 나이 들어가면 자꾸 약해지거든요. 정신도 약해지고 마음도 약해지고 뭘 자꾸 잃어버리니까 불안하고, 이럴 때 믿음 없으면은요 노욕이 생겨요. 다시 우리 진욱이처럼. 그래서 나이 들면 욕심이 많아지고요, 욕심이 많아지면 외로워지고요, 추해지고요. 이게 가는 길이 정해져 있어요. 난 그렇게 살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 오늘 이런 말씀에 집중해요. 예수를 조금 더 열심히 잘 믿어서 욕심을 점점 점점 젊었을 때보다 더 줄여야지. 어차피 이제는 줄여야 되는데 소득도 줄, 줄 거고 씀씀이도 줄어야 될 거고, 그렇게 되면 하던 거 못하게 될 거고, 그러면서도 기뻐하고, 그 노년이 되면서도 아이처럼 이렇게 그 정말 그 욕심 사나운 늙은이처럼 이러고 있지 말고, 불평불만 가득 차 있지 말고 점점 애기가 돼서 작은 일에도 깔깔거리고 웃고 평화롭고 감사하고 이렇게 좀 근사하게 늙어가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해요. 그런데 실험적이지만, 아직 실험적이지만 은혜 받으면 받을수록 그건 틀림없어요. 조금씩이라도 욕심이 줄어요. 근데 욕심이 줄어드는 것만큼 삶이 여유로워져요. 풍족해져요. 넉넉해져요. 안심이 돼. 하나님 계시는데 뭐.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신데 뭐.
여러분, 자족의 은혜, 이건 예수 믿는 사람들이 받을 수 있는 최고의 축복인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고 꼭 부자 되려고 악을 탁을 그리지 말고 돈 벌면 남도 좀 주고 같이 쓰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나누고, 그리고 여러분은 자족하기를 배워서 범사에 감사하고 항상 기뻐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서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예수 믿는 믿음 가운데 욕심을 절제할 수 있게 하시사 작은 일에도 배부르며 자족하며 만족하며 구원의 삶, 천국의 삶, 하나님의 나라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